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를 삼아 이날을 대대로 지킬지니라. 정월에 그달 십사 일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제 절기에 나타난 초림과 재림 해가지고 지난 시간에는 유월절을 했는데 오늘은 무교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성취로 완전히 이루어졌죠. 그렇다면은 무교절은 어떻게 성취가 되었, 되었고 영적인 의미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교절은 일월 십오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이죠. 근데 유월절하고 무교절하고는 혼용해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정월 그달 십사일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러니까 유월절 때부터 무교병을 먹는 것이지만 날짜로 따지면 일월 십오일부터 무교절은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사일도 포함해가지고 유월절 겸 무교절 해가지고 혼용해서 사용한다는 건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교절의 뜻은 그 장사 지내는 것의 축제일, 그 장사 지내는 것의 축제일, 그리고 또는 그 누룩 없는 떡의 경축일, 그 누룩 없는 떡의 경축일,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포함해서 일주일간 드려졌습니다. 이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면서 제사로는 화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삼십 절을 보게 되면요, 무교절은 애굽 군대를 홍해에 수장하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도요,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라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죠. 애굽의 마병과 군대를 홍해에 몰살시킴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이죠. 출애굽기 십오 장의 모세의 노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홍해바다, 붉다는 얘기죠. 붉은 피의 바다라는 뜻입니다. 곧 죽음의 바다라는 의미거든요. 따라서 홍해바다를 건넌다는 것은 죽음의 바다를 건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이것은 애굽의 모든 사상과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어 모든 죄악을 죽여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로 살아오면서 뼛속까지 배어있는 애굽의 문화, 사상, 이거를 홍해를 건널 때는 다 수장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홍해는요, 장례와 세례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 절에 보면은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 세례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요, 우리의 육신이 죽어 장사 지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홍해를 건너지 않으면은, 장사가 되지 않으면은요, 일으키시지를 않는다는 얘기죠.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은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명은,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습니다. 이 육의 생각을요, 홍해를 건널 때는 다 수장시키고 묻고 나서 그리고 광야를 들어가야 되죠. 이 무교절이 주는 의미는요, 오늘날 성도들에게 아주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 가인의 범죄와 죄악은 하나님을 떠나면서 자기만의 성을 구축하고 형성해 나간 타락한 후에, 그러니까 인간 중심 사상이죠. 이러한 인간 중심 사상과 문화가 노아 홍수를 거치면서 다 수장된 줄 알았는데 함에 의해서 다시 살아났고, 그리고 니므롯에 의해서 바벨탑으로 한층 더 심화가 되면서 예수님 시대에는 독사의 자식인 종교 지도자들에게까지 두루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뱀과 사단과 용의 출현으로 종말을 앞두고 있는 말세지말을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머물고 있다 그랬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그 말씀이 있죠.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라 그런 거거든요. 보는 거, 듣는 거, 모든 것이 약하기 때문에 악의 모양도 버리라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인본주의 사상과 이념을 홍해에 다 수장한 후에 비로소 광야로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거죠.
무교절 기간에 홍해를 건넌 시점을 앞뒤로 살펴보게 되면요. 니산월이죠. 일월 십사일이 유월절이고 일월 십오일이 무교절의 시작인데 십오일 날 목요일 날 라암셋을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육일 날 금요일 날에는 숙곳에 도착을 했죠. 그리고 일월 십팔일 일요일에는 에담에 도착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를 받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십일 화요일에 홍해 앞 믹돌 앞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에 이백만 명이 갈라진 홍해를 건넙니다. 무교절이 끝나는 날 이십일일까지 칠 일 동안, 그러니까 이십일일에 완전히 홍해를 다 건넌 것입니다. 애굽의 사상과 그 모든 것들을 다 수장을 시켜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에 했던 거를 보면은 완전히 수장을 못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불평불만에 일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던 거죠. 이십일일 날 완전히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홍해를 건넌 후에 삼 일길을 지나서 삼 일길을 지나서 마라에 이르게 되죠. 이십사일 날 마라의 쓴물의 식수난을 해결한 후에 율례와 법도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모든 죄악을 다 씻어낸 후에 율례와 법도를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일길을 걷고 난 다음에 무교병을 먹는다. 무교병을 먹는다. 누룩 없는 떡을 말하죠. 레위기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은 떡, 떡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분이 계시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 이것은요, 누룩이 전혀 섞이지 않은 떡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의 철학가, 세상의 지식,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서 온 지식, 지혜, 말씀만을 말씀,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누룩이 하는 일은요, 죄의 속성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누룩을 반죽에 넣으면은 무게는 늘지는 않아요. 근데 부피는 굉장히 커집니다. 허황되게 보이죠? 이처럼 죄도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이지 않고 외식을 하거나 꾸미어 보이고 거짓과 위선으로 나타나고 큰 채, 아는 채, 있는 채, 잘난 채 하는 것들이 바로 죄의 속성인 것이죠. 있는 그대로 본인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야 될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누룩과 같죠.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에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이게 바로 누룩입니다. 누룩.
또한 누룩은요, 말씀이 아닌 사람들의 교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음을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얘기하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요, 장로들이 전해온 유전, 그러니까 인간이 어떻게 어떻게 지켜야 한다 그러면서 인간의 사상이 들어간 유전을 가르쳤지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지혜하고 말씀을 가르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이요. 그러니까 믿는 백성들을 갖다가 오히려 믿지 못하게 천국문을 닫는 그러한 독사의 자식과 같은 행위를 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안목의 자랑, 정욕의 자랑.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 보면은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실 이 사람이 자랑하겠다는 마음이 딱 들게 되면은요, 자신도 모르게 점점 말이 풍성해지고 거짓말이 늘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바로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 그러면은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하든지 능력 주시는 자서 한다 그러면은 능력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먹든지 마시든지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우리의 본 모습인데, 인간의 생각, 안목의 정욕, 이런 것들이 앞서게 되면은요, 말씀은 사라져버리죠. 이게 바로 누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자기를 채찍질한다 그랬거든요. 채찍질한다. 누룩은 퍼져서 부풀게 하는 성질이 있죠. 이처럼 죄는 퍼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점점 더 커지는 것이 죄의 속성이죠. 그래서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이 이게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약간의 마귀에게 틈만 보여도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성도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약간의 틈만 보여도 이 마귀가 들어와 가지고 사람을 실족하게 만들죠. 성도를 넘어지게 만듭니다. 근데 이 죄를 지을 때마다 사람의 마음은 금강석처럼 점점점 단단해지고 무뎌집니다. 그 강도나 비중이 더 커져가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누룩을, 누룩을 제거하라고 하신 겁니다. 악의 모양도 버리라고 한 거죠.
무교절에는 절대 누룩이 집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무교절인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날짜로 진짜 칠 일을 딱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자체가 누룩 없는 삶, 순수한 말씀만 사모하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죠. 성만찬 때 떡을 떼어 나눠주셨다 그랬습니다. 떡을 떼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떡을 뗐다는 얘기는요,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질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히게 넘겨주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그리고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오른손에 들리게 하고 그리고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고 침뱉고 갈대를 다시 뺏어서 그의 머리를 치고 다 육신이 찢어지는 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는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 바위가 터지고, 히브리 십 장 이십 절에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의 육체니라 그랬습니다. 휘장. 여러분, 이 휘장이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지성소와 성소 안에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으로 이 휘장이 찢어지는 바람에 이제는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 믿는 성도들도 하나님께 직접 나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제사장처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만들어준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만일 예수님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도, 지금도 비둘기 두 마리 정도는 가져가서 제사를 드렸어야 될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어디서든지 영으로서 마음으로서 기도하면은 다 듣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이 참 고마우신 분이죠. 무교병은 누룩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순수한 떡입니다. 이것은 오직 말씀대로 오시고 말씀대로 사시고 말씀대로 부활 승천한 것을 얘기하는 거죠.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에녹의 승리의 비결은 바로 동행에 있죠. 동행은 말씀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보면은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영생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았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보면요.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 하셨거늘.
바로 아담이 이 누룩으로 말씀을 변질케 했기 때문에 타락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다시 누룩 없는 떡으로 오셔가지고 순수한 말씀을 회복하신 겁니다. 그래서 공생애 출발 전에 세 가지 시험이 있었죠. 세 가지 시험이 있었을 때 전부 다 무엇으로 이겼느냐? 말씀으로 이겼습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 그게 바로 누룩 없는 순수한 떡이거든요. 하나님이 사람에 대한 농사법은요, 가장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흙, 먼지를 취해가지고 가장 존귀한 존재로 만드는 데 있습니다. 뭘로? 아까 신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라 하였거늘. 이 무교병, 누룩 없는 말씀을 받았어야 되는데 아담이 이거를 누룩을 섞어가지고 타락을 한 거죠. 신적 차원의 존재로 수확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둘째 아담이신 육신이 있으신 예수님을 보냈던 거고, 그 예수님이 말씀으로 승리함으로 인해서 창조 본연의 세계를 다 회복시켜 놓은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그 말씀이 있죠. 창조 본연의 세계를 회복하는 것. 무덤 속에서 삼 일, 삼 일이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성전은 본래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성전. 이 말씀을 받게 되면은 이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해진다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누룩 없는 무교병이라 그랬는데 이생의 자랑, 안목의 자랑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순수하게 예수님처럼 말씀을 모셨을 때 그 말씀과 동행을 하게 되면은 변화의 차원까지 올려준다는 거죠. 그런데 살아가면서 누룩이 참 많이 우리를 갖다가 침범을 합니다. 참 많이 침범을 하죠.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악한 생각, 순간적으로 나쁜 생각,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때 그거를 빨리 제거하고 빨리 돌아서야 되는데 그거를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누룩이 퍼지듯이 마음 가운데 퍼져버리죠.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무덤 속에서 삼 일 계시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령의 존재가 아니라 신령한 영의 존재로 되어 있습니다. 아담을 창조하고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령이 된지라 그랬거든요. 근데 생령의 차원에서 한 단계 더 승화돼서 올라간 것이 영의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은요, 생령의 차원에서 머물렀던 거지 영의 차원으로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영의 차원까지 올라가셨죠. 다 이루셨다고 했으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구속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이제 우리에게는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분명히 예수님은 다 이뤘다 그랬거든요. 다 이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쫓아가느냐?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길입니다. 무교절, 그러니까 세상의 사상과 세상의 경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 무장하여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 삶 자체가 무교절 칠 일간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야지만 이 십자가를 지고 쫓아갈 수 있고 변화의 반열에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도 누룩 없는 진정한 무교병을 먹어야 됩니다. 이처럼 오늘 무교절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는데요. 이 무교절이라는 것은 칠 일 동안 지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해를 건널 때 그 애굽의 모든 문화와 사상을 다 수장을 시키고 난 다음에 광야에 삼 일길 들어가서 비로소 율례와 법도를 갖다가 받은 것처럼 이게 하나의 우리의 신앙의 노정이고 과정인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의 속마음에 누룩과 같은 죄악과 세상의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완전히 수장시킨 다음에 삼 일길, 고난의 길이죠. 갈등의 길이죠. 그 삼 일길을 거치고 난 다음에 마라에 도착해서 율례와 법도를 이룬 것, 받은 것처럼 이 단계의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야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통과할 수 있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첫 시작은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인 것입니다. 반드시 홍해를 건너야죠. 우리 삼 대 교구 성도님들 이제 살아가시면서 생활하시면서 세상의 모든 죄악된 사상과 문화를 다 하나씩 하나씩 버리시고 홍해를 건너서 완전히 수장시킨 다음에 삼일길을 걷는, 걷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 육비가 완전히 새겨져서 말씀으로 인도하는 삶을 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